안녕하세요. 흥부자 이대리입니다. 좋아. 오늘도 신나게 위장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텐데요. 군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위장크림을 어떻게 바르는지 전혀 감이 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위장크림 바르기라고 한번 찾아봤어요. 이런 거, 저런 거, 요런 거, 이런 거, 그리고 흰둥이, 깜둥이, 상그지 등등 다양하더라고요. 그 중에 김태우씨가 한 위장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하트 뿅뿅! 그래서 제가 한번 김태우씨 위장 메이크업을 따라해보았습니다. 누가 보면 김태우 팬인 줄 알겠다는. 차라란! 로드샵 브랜드 스킨푸드에서 파는 요 위장크림으로 해볼게요. 생각보다 잘 열리진 않네요. 차. 안에는 이렇게 갈색, 초록색, 검정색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한번 사용을 했어서 조금 더러워요. <coughs> 잘 발리는지 한번 그어볼게요. 자, 손가락으로 삼지창을 만들어 꾹 내용물을 묻혀서 볼에 쓱 아주 부드럽게 잘 발리네요. 다른 한쪽도 한번 발라볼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 우선 초록색으로 선의 각도를 맞춰서 어떻게 칠할 것인지 정해주세요. 스케치를 한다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갈색 먼저 하셔도 무방해요. 하지만 검정색은 무조건 마지막에 해주세요. 왜냐하면 검정색 먼저 바르게 되면 초록색, 갈색이 좀 탁하고 더럽게 발색이 될 수 있거든요. 다음으로 초록색 옆으로 바로 붙여서 갈색을 발라줄게요. 완벽한 위장을 위하여. 과연 따라하실 분이 얼마나 있으실진 잘 모르겠지만요. 자, 이제 남은 부분은 검정색으로 쭉쭉 칠해주세요. 빈 부분 없이 꼼꼼하게 다 칠해주세요. 짠! 이제 덜 칠해진 부분이 없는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안 칠해진 부분을 덧발라주세요.
끝. 참 쉽죠? 어때요? 위장이 잘 된 것 같나요? 정말 빠삐코 같은 비주얼이네요. 흉흉. 좀 더 완벽한 위장을 위해 풀을 곁들여 보겠습니다. 적에게 절대 들키지 않을 것 같은 위장 메이크업 완성! 모자를 다시 각 잡고 충성을 다해볼게요. 충성! 아, 이것도 아니라고요? 충성! 안녕! 끝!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